안녕하십니까. 행운을 주는 남자입니다. 인생도 로또도 정답은 없습니다. 자, 저희 천백팔십일 회차 당첨번호와 빈도수 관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카페는 오픈 카페입니다. 카페 가입 안 하셔도 이 주소를 치고 들어오셔서 모든 자료를 부담 없이 열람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난회차 천백팔십 회차 당첨번호와 빈도수의 관계 결과, 자, 삼 빈도에 삼십칠 번, 오 빈도에 사십 번, 육 빈도에 십이 번, 칠 빈도에 사십일 번, 팔 빈도에 육 번, 구 빈도에 십팔 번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좀 특이한 사항은 십이 번은 수직으로 삼구수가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번은 이십일 번과 이십 번 사이에 끼어들 수 없는 자리에 끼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백데이터 보시고 나름 응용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무출 이십칠 번. 자, 지난주에는 삼십이 번이 오래간만에 무출로 나와서 당번으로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역시 이십칠 번이 무출로 나왔습니다. 한 사 년 동안 한 네 번이나 다섯 번 정도가 당번으로 나왔는데 무출의 경우 얘들이 보면은 몰려서 나옵니다. 그 중에 꼭 한 번은 이 무출 번호 중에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이십칠 번 앞으로 한 몇 번 나올 건데 이번 주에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나올지 앞으로 한 세 번 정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중에 당번이 될 수가 있을지 저 역시 무지무지하게 궁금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일 빈도에서 십이 빈도까지 이렇게 분포도에 나왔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육 빈도에서 이렇게 번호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때려 몰려가지고 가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두 개 빈도, 오 빈도, 육 빈도 이렇게 빈도수의 번호들이 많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에 번호 여섯 개를 가시면은 이거 역시 일 등을 할 확률이 거의 없다는 거 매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무출에서 십이 빈도까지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들을 나름 공부한 내용, 로또 할아버지 무당이 이야기해 줬던, 최종적으로는 여기에 오셔가지고 필터링 작업을 하셔서 마킹을 하셔야 됩니다. 어? 자, 날씨가 상당히 껄쩍지근합니다. 모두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자, 이번 주도 대박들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